지구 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인 온실가스. 온실가스 배출량의 77%를 차지하는 이산화탄소는 지구를 병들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남해에서는 탄소 사냥꾼들을 주축으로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저탄소 친환경 인증을 받은 한 농가를 찾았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회장님. 아유, 추운데 고생 많습니다.
이 시금치가 지금 그 경남 친환경 연합사업단을 통해서 경기도에 급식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아, 경기도 급식에.
예, 예.
아, 공공급식에 올라간다, 그제?
예, 공공급식에. 예.
이산화탄소는 산업 현장 외에도 우리 생활 곳곳에서 상당량 배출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산업 현장에서, 농가에서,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탄소 줄이기. 저탄소 인증을 받은 이 농가에서는 화학 비료 사용을 지양하며 탄소 줄이기 운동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해군에서 최초로 저탄소 농업 인증을 받은 그 시금치를 직접 재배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탄소 인증이라고 하는 것은 화학비료를 줄이고 제초제를 줄이는 그런 농법인데, 퇴비도 자가가 직접 생산해서 밭에 뿌려서 채소를 재배하는 그런 걸 저탄소 인증이라고 합니다.
화학비료라는 것이 사실 인간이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만드는 과정에서 여기 땅에 이렇게 땅에 뿌리면 거기에서 배출될 때 아산화질소라고 하는 온실가스, 6대 온실가스 중에 아산화질소가 들어가거든요. 그 아산화질소를 배출을 막습니다. 근데 이 아산화질소가 이산화탄소보다 최소 300배 이상의 온실 효과를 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1g이라면 이산화탄소보다 300배 이상 더 강한 온실 효과를 내기 때문에 그런 아산화질소를 줄이는 아주 아주 좋은 농법이 바로 저탄소 농법이다, 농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제는 2012년에 도입된 뒤 9년째 시행되고 있는데요. 지속 가능한 농식품 발전을 도모하고 농업 분야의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생산 전 과정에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인 우리 농산물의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저탄소라고 하는 게 크게 그렇게 뭐 달라지거나 그러지는 않고 가스 배출을 줄인다 하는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 뭐 자식이나 손주 애들이 학교 그 급식을 내다 보니까 나도 저탄소에 동참을 해서 생산되는 양배추라든가 이런 걸로 지금 학교 급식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게 확산이 돼서 제가 이제 서울 쪽으로 지금 시금치가 경기 통합급식센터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 인기가 좋으면은 주위의 이웃분들도 당연히 저탄소 인증을 받아서 농작물을 생산해서 많이 그 소득이 뭐 되면은 더 좋겠죠. 소득이 올라오면은. 그래서 하여튼 소득 창출을 해야만이 우리 그 남해가 제초제 화학비료를 안 쓰는 친환경, 진짜 천혜의 친환경 단지가 안 되겠나 그래 싶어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을 살펴보면 농축산 분야에서도 2050년까지 2018년 대비 최대 37.7%의 탄소 배출량을 감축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탄소 줄이기에 앞장서고 있는 이 농가에 최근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다고 하죠. 경기도에 있는 한 과자 회사와 업무 협약을 맺은 일인데요.
이제 경기도에 있는 모 과자 만드는 회사인데요. 그 과자를 유기농 과자 쌀로 만드는 과자 회사입니다. 근데 그 회사에서 우리 남해군에 있는 친환경 쌀을 한 100톤, 최소 100톤 이상의 규모로 되는 쌀을 전량 가져가서 유기농 과자를 만드는데 사용하고 싶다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회사하고 저희들은 이제 여기 농민하고 그다음에 남해군하고 같이 세 군데가 같이 함께 MOU를 맺었습니다.
이제 MOU를 체결을 해놓고 이제 내년 여름에 본격적으로 이제 생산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수량이 좀 많은 그 쌀 품종을 가지고 생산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보다는 수량이 많으니까 소득에 상당히 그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시범 재배를 하고 연차적으로 물량을 늘려서 앞으로 늘려서 5년 안에 아마 한 100톤 정도를 그 경기도 과자 업체에다 올리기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2020년도를 기준으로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을 받은 농가는 전국적으로 4,700농가로 국내 전체 농가 대비 0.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농가들을 대상으로 확대하기 위해선 지원과 참여를 이끌어낼 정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제가 첫 시도니까 농민들은 그래도 주머니가 좀 두둑하게 돼야만이 또 같이 동참이 되는데, 올해 제가 해가지고 좀 그래도 소득에 항상 소득이 올라오면은 내년부터는 대대적으로 우리 마을 전체가 저탄소 인증을 받는 그런 쪽으로 가게끔 제가 노력하겠습니다.